심한 블랙헤드 환자의 경우 아그네스 시술과 함께 다른 치료를 병행하는 것도 효과적인가요?
심한 블랙헤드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아그네스 시술을 하고, 아그네스 시술은 치료 간격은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간격으로 시술을 하는데요. 또 피부 회복이 좀 늦거나 그런 경우에는 더 있다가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아그네스 시술을 한다고 해서 블랙헤드가 완전히 안 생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중간에 병원에 오시기 전에 뭐 짧게는 한 달이지만 뭐 두 달, 세 달 뒤에 오시는 경우에는 피지가 올라오고 각질이 생기면서 블랙헤드가 보이게 되는데, 그럴 때는 가벼운 필링제 같은 걸 이용해서 코 블랙헤드를 관리해 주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들도 하시는 게 좋은데, 하지만 또 너무 자주 뭐 일주일에 몇 번씩 해서 오히려 코를 더 자극해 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 피부에 맞춰서 시술 횟수나 이런 것들을 조정해서 시술하는 게 중요합니다.